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커뮤니티로 공지를 했었던 벤츠 A클래스 해치백 차량입니다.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의 위탁 판매를 희망해 주셨던 분께 연락을 받게 되었고, 대화를 나누다가 위탁 판매로 진행을 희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량 위탁 판매를 맡겨주셨던 분이 계신 일산으로 이동을 해서 차량 확인을 하고 차량을 가지고 오게 되었고요. 간단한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위탁 판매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2019년도에 풀 체인지가 된 A클래스 차량이었고, 이 차량은 해치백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의 내용이 2020년 4월 달에 출고가 된 차량이었었고, 현재 주행거리가 15,000km 정도를 주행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선택 옵션으로 커넥트 패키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커넥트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 스마트폰 통합 패키지라고 해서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선택 옵션이었는데, 이 커넥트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방문을 드려서 차량 내용을 설명을 듣다가 두 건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있었는데 두 건 다 소액인 처리 내역이었었고, 내용을 들어보니까 두 건 다 상대방의 100% 과실로 인해서 처리를 받은 내역이었었고, 한 건은 상대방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이 차량을 살짝 상처를 입혀서 그 부분은 현금만 받고 처리를 끝냈다고 하시고, 그리고 한 건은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주행을 하다가 살짝 뒷범퍼에 충격이 가해졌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사고라기 보기 애매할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충격이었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벤츠 서비스센터에 방문하셔서 도색으로 처리를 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뒷범퍼가 한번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었고, 그 외에 외관 상태에서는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이 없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제가 매입을 한 차량이 아니라 말 그대로 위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품화를 해놓진 않았습니다. 상품화를 해놓지 않은 상태였는데 현재 내외관 상태에서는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이 없었고, 마땅히 상품화 작업을 해야 될 곳도 보이지 않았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이제 15,000km밖에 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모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휠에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외관 상태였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네 짝의 휠에 전부 다 상처도 없었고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은 발견되지 않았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PPF 보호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었고, 차량 콘솔 박스 안에는 보증서도 보관 중이었었는데 보증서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대략 50만원 정도의 비용을 내고 PPF 보호 필름을 시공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은 가장 인기가 많은 흰색이었습니다. 해치백인 A클래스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확실히 세단형에 비해서 적재할 수 있는 활용 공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트렁크의 적재 공간도 이 정도의 사이즈면 부족하지 않은 공간인 것 같고, 그리고 더 위쪽으로도 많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다 보니까 실용적인 면도 있는 해치백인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룸 안쪽을 열어보게 되면 아직 출고된 지 1년차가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룸 안쪽에서도 특별히 흠을 잡을 만한 부분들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엔진 상태를 보시면 먼지도 쌓여있지 않을 정도로 엔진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했고요. 오일이 누유되거나 사고 흔적들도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A클래스의 차량 제원이 2000cc에 그리고 최대 출력이 190마력에 복합연비는 리터당 12.3km의 연비로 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현재 차주분께서 서비스센터에 방문하셔서 엔진오일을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소모품인 엔진오일 상태도 현재는 새 것인 상태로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전측 후면 모두 시공이 잘 되어 있었고 썬팅에 상처가 있다거나 그러한 내용들도 없었습니다. 뒷좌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우선 실내 상태에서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던 것이 특징인 차량이었었고요. 워낙 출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실내에는 사용된 흔적이 정말 남아있지 않았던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2열의 승차 공간도 이 정도의 사이즈면 그렇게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소형급인데 불구하고 이 정도의 2열 공간 사이즈면 제 예상보다는 더 크기는 넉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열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1열의 상태도 역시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었고요. 확실히 연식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하이 글로시 재질에도 상처들이 거의 없는 상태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지 않지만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풀 체인지가 된 A클래스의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입니다. 확실히 전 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졌고 멋있어졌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하나는 현재 사용 중이신 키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키는 아예 비닐도 뜯지 않은 그런 상태로 보관 중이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동을 걸어보게 되면 지금 영상에 있는 차량은 가솔린이기 때문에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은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15,000km를 주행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계기판의 시인성이나 차량의 디자인이 전 세대에 비해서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직 필름도 뜯지 않은 상태로 보관 중이셨고요. 그리고 수입차의 단점이 이런 메뉴의 화면들이 터치가 지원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번 A클래스는 터치도 지원이 되고 터치의 반응감도 좋습니다. 실내에도 사용된 흔적이 정말 많지 않았던 것이 특징이었었고요.
송풍구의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벤츠는 기어봉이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핸들 옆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어를 내려주면 D drive가 되고요. 한번 올리면 중립에서 한 번 더 올리면 후진, 그리고 파킹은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킹이 됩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카메라의 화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 세대 차량에 비해서 후방 카메라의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던 것이 좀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커넥트 패키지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서 내비도 사용할 수가 있고 애플, 안드로이드, 애플 전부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옵션을 넣으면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 있고 원하는 색으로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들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여기에 이 터치패드의 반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넘길 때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진동이 오듯이 진동이 느껴져서 터치인데 불구하고 이질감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할 때 일반 마우스를 사용하듯이 반응 속도도 굉장히 좋고 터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옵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었던 뒷범퍼에 상대방의 과실로 인해서 도색을 했었던 그 정비 내역서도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지금 보면 후방 범퍼 탈부착에서 도색까지 한 정비 내역서도 보관 중이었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위탁 판매를 진행하게 되었던 A클래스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A클래스의 현재 판매 가격대가 동급 차량들이 대략 커넥트 패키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은 못 해봤지만 보통 3,200에서 3,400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는데, 이 차량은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3,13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클래스의 판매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